별하튜브. 안녕하세요, 바르큐라고요.
대한항공 패밀리데이.
대한항공 패밀리데이.
자, go go go! 엄청 잘 돼 있어요. 자, 비행기를 보러 가볼까요? 푸드코트부터 가볼까요? 여기는 에어바운스도 할 수 있게 해놨고요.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해보면 페이츄리, 핫도그, 크로플, 뭐 먹을 게 엄청 많네요. 떡볶이, 닭꼬치 엄청 많아요. 저쪽 격납고 쪽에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비행기를 볼 수 있어요. 오, 엄청 멋진 작은 비행기가 있습니다. 원래는 전용기로 하려고 했었는데 이 비행기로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엄청 멋있습니다. 비행기 격납고를 다 보네요. 그리고 여기는 드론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드론. 오, 하이브리드 드론. 엄청 멋있어요. 수직 이착륙기. 오, 무인기. 이야, 멋지네요. 모형, 모형이겠죠? 오, 멋집니다. 네, 여기는 패밀리데이 실내입니다. 지금 방금 별하는 여기서 승만못 입고 사진을 찍었고요. 에어바운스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엄청 넓습니다. 우와, 엄청 여기가 비행고 격납고예요. 대한항공. 엄청 잘 해놨습니다. 별하는 지금 트램펄린을 하려고 키를 재고 있어요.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박별아. 아!
오늘은 뭐하고 놀까? 얘들아 나랑 놀자. 신나게 여기 즐겁게 모여라.
조치를 받았고요. 여기는 모든 게 무료입니다. 처음 입장할 때 받은 종이에 스탬프만 찍으면 됩니다. 엄청 먹을 게 많아요. 핫도그도 있고.
솜사탕을 받아서 맛있게 먹고 있는 우리 별하씨. 네. 피에로 아저씨 앞에서 이 꽃을 받았습니다. 이 꽃을 별하에게 전해주러 가고 있습니다. 별하가 어디 있을까요? 별하가 어디 있을까요? 박별아. 여기서 에어 바운스를 하고 있습니다. 아, 도망가지 마! 여기는 비행기 앞에서 사진 찍는 곳이에요. 지금 줄을 서 있습니다. 엄청 멋있어요. 저 앞에 비행기들도 보이고요. 다음은 별하 차례.
잘 써서 여기에 붙여주는 거래. 해볼래?
아니, 싫어.
그림 그려도 돼.
그림?
어. 그림 그린 사람들도 있잖아.
응, 할래.
이렇게 글씨를 쓰는 거네.
할래.
한다고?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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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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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Skip to my loo, my darling.
우와, 잘 그렸다.
Loo,
우와, 별하 그림 되게 잘 그린다.
이 번에 붙여야 돼, 별아야.
이 번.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거의 다 완성됐어.
별하 어디 있어?
two by two.
여기야, 별아.
여기.
오,
내 이름도 써도 될 걸.
소리 안 나게. 쭉. 하트 모양 만들어줘야 돼.
나 싫어요.
어렵다, 어렵다. 네, 놀다가 배가 고파서 와플을 타다가 먹고 있습니다. 맛있어요?
먹어보고 있긴 해. 아빠 것도 있잖아.
이거? 엄마 먹을 거야? 일 점 칠 초를 맞춰라. 삼 점 이칠.
아, 이거.
<laughs>
이렇게 잡고 뒤로 갔다가 놓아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앞으로 가죠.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면 성공이에요. 알죠?
별아 해봐. 성공해자.
해볼까요?
너무 조금 같은데. 너무 약한데.
자, 다시 세게 한번 해볼까요?
네, 와, 성공!
바래요. 오늘 다 할 거 끝나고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집에 가요. 뛰어요!
아빠 가지마, 아빠 가지마, 아빠 가지마, 아빠 가지마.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별하튜브.